그거는 이제 산하 씨의 상의 탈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빈이 형은 바지를 벗는다고 합니다.
이 안에 있죠.
<laughs> 오. 아니, 뭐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GQ 구독자 여러분. 산하
문빈입니다. 네, 이번에 저희가 GQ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이제 문빈 산하의 연관 검색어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네.
자, 바로 가볼까요?
Let's go.
자, 문빈을 치면 문빈 동생이 나옵니다.
자, 빈이 형부터. 첫 번째 검색어는 문빈 동생. 나올만해, 나올만해.
네, 저의 동생은 일단 이름은 문수아고요. 그럴 문에 빼어날 수 말그라로 99년 9월 9일생입니다.
오.
맞나? 네, 안 맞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재작년에 빌리라는 그룹으로 지금 데뷔를 해서 활동 중이고요. 저랑 산하가 쇼챔 MC를 맡았던 그 쇼챔에서 이제 차기 MC로 발탁이 돼서 이제 또 MC로도 하고 있답니다.
이야. 신기하다.
그렇죠. 이제 제가 이제 연습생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면서부터 거의 교류가 없었어가지고 데뷔하고 나서 이제 단 둘이 처음으로 밥을 먹었던 것 같아요. 아주 의미 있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됐다. 문빈 드라마가 나왔네요.
오.
사실 아역 배우로서 많이 출연을 하지 않았어서 지금 꽃보다 남자의 김범 선배님 아역으로 출연했던 게 전부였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거밖에 출연작이 없어서 그걸 봐주시면 그래도 귀여운 어린 시절의 문빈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문빈 복근이 나왔네요.
이야. 있나요? 지금 있나요?
지금 이 안에 있죠.
오.
네, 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저도 안 될 줄 알았는데 되긴 하더라고요.
항상 있는 것 같은데.
아니, 그 1, 2번 항상 있는데 이 5, 6번이 미치죠.
오육이 위인가요? 아, 밑에. 아, 밑에는
가끔 없어질 때가 있습니다. 자, 문빈 운동이 나오네요.
빼놓을 수 없죠. 빈이 형의 키워드, 운동.
보통 가슴, 등, 어깨, 팔 순으로 운동을 하고요. 4개를 4세트 정도 하는데 팔은 좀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7개입니다.
진짜? 와, 7개란다고? 저는 하나, 둘. 저는 3개에 5세트 하는 것 같은데 확실히 많이 하긴 하네요. 그리고 형이랑 같이 운동했을 때 형이 템포가 진짜 빨라요. 다음 세트, 다음 세트 이게 빨라가지고 같이 하면 운동하기 힘듭니다.
네, 이게 좀 길어지면 안 되거든요. 힘이 더 들어가지고 한 번 할 때 좀 몰아쳐서 하는 스타일입니다.
사실 그거 되게 재밌게 봐서 자연대 인간 있잖아요.
아,
베어그릴스랑 이제 에드 선생님 나오는 그렇게 좀 타지 가서 한번 경험해 보는 것이 한 번쯤은 해볼 만하지 않나.
진짜? 아, 거미 먹고? 나만 아니면 돼요. 근데
문빈 호랑이가 나왔네요. 너무나 너무나 고마운 무대였죠. 네, 근데 좀 <laughs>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 무대였어요.
에이.
몸 상태가 좋지가 않았었어가지고 최상의 컨디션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저는 저희 이제 아스트로가 연말 무대 이제 원을 편곡을 해서 했던 적이 있었는데 중간에 댄브도 있고 착장도 그렇고 편곡도 그렇고 해서 그 무대가 저는 좋았다 생각합니다.
아, 그거 좋았지.
3개 남았습니다. 문빈 주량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 지금 없으셔도 될 것 같은데 이제.
현재는 좀 많이 약해져 있습니다. 소주 치면 반병?
에이, 그건 아니다. 옛날에는 한 세네 병 마셨다면 혼자, 지금은 한 한 병 반, 두 병 마시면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막 약간 힘들어하고. 아, 지금 제가 1인자죠. <laughs> 장난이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못 마시지 않아요. 잘 마신 편이에요, 이제는. 네. 문빈 친분? 이건 뭐죠?
친분이 뭐야? 무슨 뜻이지?
친분, 친한 사람.
아.
네, 그룹은 제외죠. 그러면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승관이. 승관이는 진짜 참 많은 추억을 남겼습니다. 제가 성향이 그렇게 막 밖에 나가는 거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걔 덕분에 참 많은 곳을 다녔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명은 이제 아무래도 신비, 은비지 않을까 싶은데 걔랑은 또 8살 때부터 알던 사이라 이제 여자친구가 데뷔했을 때 너무 신기했었고, 어떨 때 생각나냐 했지? <laughs> 일단 승관이는 이제 좀 권태기라서 딱히 뭐 생각나질 않는데 <laughs> 문득 보고 싶을 때 약간 비 올 때?
에?
비 올 때 약간 뭔가 있었나 봐요.
추억이 있었나요, 비올 때?
은비는 어떨 때 보고 싶냐? 걔는 별로 안 보고 싶은데요.
진짜 찐친이다.
뭐죠? 괄호가 있습니다.
문빈 괄호.
커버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만큼의 실력이 더 뭔가 늘어서 다른 사람들이 이제 제 노래나 무대를 보고 커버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럼 저도 이제 커버한 거 보면서 아, 여긴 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구나 또 배울 수도 있기도 하고 뭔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체인지를 해야겠죠?
자,
아, 산하 리더라.
3집 활동 리더가 제가 됐습니다. 네. 가위가위보로 정했고요. 리더의 힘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리더가 힘이 없다뇨. 말을 일단 되게 많이 할 수 있잖아요. 그만큼 노출이 많이 된다는 건데.
아, 그렇구나. 아, 저는 리더랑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부담감이 장난 아니죠.
뭐 곡 소개나 이런 거 할 때도 리더가 해야 된다고 하면서 제가 곡 소개 시키고 막 그래가지고 다음 앨범에는 꼭 가위가위보를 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소문들이 떠돌지만 사실 그 소문이 별반 다르지 않아요.
무슨 소문?
그 실세라는 소문이 저희가 잘못하면은 진짜 혼납니다.
아,
산하한테. 잠깐 형 일로 와봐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지.
<laughs> 뭔 소리야?
약간 이런 얘기도 받기도 하고 형들 모두가 무서워하는 동생 중 한 명이죠.
뭔 소리야?
아이고, 뭐 이렇게.
산하 곰팡이. 아, 옛날에.
아, 제가요? 지금도인데요?
아, 진짜?
그럼요.
빈이 형 지금은 헬스 트레이너 형이라고 저장해놨습니다. 옛날에는 그냥 빈이 형이었던 것 같아요. 네. 다음! 산하 뮤지컬.
산하 뮤지컬. 그 이름이 극중 이름이 뭐였죠? 바우였나? 바우? <laughs> 아닌가?
<laughs> 달려라 왕바우.
아, 바우 아니에요?
<laughs> 에이브라함이에요.
아, 에이브라함이었구나.
너무 다른 이름을 대셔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예, 아, 에이브라함. 예.
알타보이즈라고 처음, 예, 재작년 겨울에 했던 기억이 납니다.
벌써 2년 전이야?
굉장히 재밌었고 무대하는 거랑은 좀 다른 느낌이 와가지고 기회가 된다면 다른 작품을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좋은 답변이네. 약간 기자회견 같았어.
그래요?
산하 씨도 복근.
저는 없습니다.
복근이요? 복근.
없어요, 없어요. 아니, 뭐 하세요?
네.
맞아요.
아무래도 좀 바뀐 게 있긴 하죠.
제가 더 장난치긴 하세요. 아우, 까불지 말라고.
이제 산하한테 이제 뭘 물어볼 때도 한 번씩 좀 생각하고
<laughs> 뭔 소리야?
물어봐야 되고 <laughs> 네, 잘해야 됩니다.
아, 감자튀김. 아, 감자튀김 저 어제도 먹었습니다. 제가 옛날부터 진짜 감튀를 사랑해가지고 감튀뿐만 아니고 감자를 사랑합니다.
얼굴에도 그 감자가 있잖아요.
네.
이걸 보고 팬들이 이제 이게 웃는 감자 닮았다고.
그 웃는 감자. 산하 따나잇. 아, 제가 아마 라이브 방송에서 voice only로 자주 하면서 뭐 노래도 불러주고 뭐 팬분들이랑 소통을 하는 게 따나잇인데 들어가 있네요.
한 소절 뭐가 낫지?
그거 불러줘요. 그거 그 뭐야, 드림캐쳐.
아, 드림캐쳐. <clears throat> 꿈속에서 만나요. 예쁜 꿈을 꾸겠죠. 아이처럼 환하게 웃으며 나를 안아줘요.
잘 자겠구만.
잘 자요. 다음 곡 넘어가겠습니다. 아, 라스트. 아, 나도 똑같네. 산하 괄호.
산하 괄호.
저는 산하 목소리로 가겠습니다.
산하 목소리.
네, 보컬을 할 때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한 점이 많지만 점점 성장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고 목소리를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서 목소리를 넣어보고 싶습니다.
자, 이제 또 유닛으로서 문빈 산하의 연관 검색어 키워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키워드. 네, 보범.
Incense가 나오네요.
Incense.
역시 리더의 말을 잘 들어야 되기 때문에. 네, 산하가 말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저희가 에?
네?
뭐야? 이거 뭐죠?
아, 이거 그냥 이렇게.
난 좀 끊으라는 줄 알았어. 한마디 지났다고.
<laughs>
네, 1월 새해부터 이렇게 활동하면서 여러 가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또 이렇게 활동하는 게 이제 또 팬콘에도 좋은 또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서 너무 고마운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짜잔.
아, 이게 나와야죠.
자, Incense 하면 바로 문빈 산하 Madness가 나와야죠.
Madness죠.
네. 자,
Madness 곡 소개 한번 해주세요. 곡 소개 담당이셨거든요.
잠깐만. 활동 끝난 지 좀 돼가지고. 네, 저희 문빈 산하 타이틀곡 Madness는요. 저희
중독적 베이스,
강렬한 베이스 사운드의 팝 댄스 곡으로 문빈 산하의 매력을 향수로 빗대어 라는 의미를 담은 곡입니다.
팝 댄스.
야. 아, 저는 리더랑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제가 곡 소개 시키고 막 그래가지고 많이 늘었다.
발전했네요. 발전했어요.
자, 세 번째 바로 가겠습니다. 팬 콘서트.
오, 바로 나왔네요.
야우.
자, 가시죠. 홍보 팬콘서트.
뭐야? 네, 다 아시겠네.
아, 이거 리더가 할 일이죠, 그건.
아, 오케이. 네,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문빈 산하 팬 콘서트를 하게 됐습니다.
오!
그동안 못 보셨던 무대들도 있고 스페셜한 무대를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랜만에 만나러 가는 거기 때문에 저희도 굉장히 설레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그리고 또 그 팬콘서트 이름이 Diffusion이잖아요.
Diffusion, 네.
이 Diffusion 뜻이 또 빠르게 퍼져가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저희 문빈산하만의 매력을 또 널리 퍼뜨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문빈산하 1위 수상 공약.
1위 수상 공약?
그거는 이제 산하 씨의 상의 탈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싫어. 자꾸 이런다니까요.
원래 이름 벌려놔야죠. 그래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 저도 하나 시켜줘.
빈이 형은 바지를 벗는다고 합니다.
야, 그건 풍기문란이야, 풍기문란.
<laughs> 아, 장난이고, 장난이고. 빈이 형은 무조건 벗을 거니까.
아, 자.
저는
제가 왜 무조건 본다 생각하세요? 내가 무슨 뭐 노출증 뭘 좋아해요?
좋아하잖아요. <laughs>
노출증 환자입니까 제가?
아, 또 안 벗으면 속상해요, 팬분들이.
네. 아, 그러면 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뭘 하면 좋을지 문빈 산하.
사실 스페셜한 무대가 많아가지고 못 보셨던 무대들이 많아가지고.
맞아요. 사실 근데 저희가 이번에 처음 보여드리는 무대들도 있고 또 원래 기존에 있던 무대를 편곡을 해서 보여드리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미 스페셜한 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Diffusion 많이 봐주세요.
마지막 질문.
또 괄호겠구만.
괄호. 괄호일 것 같아.
예! 일단 저부터 얘기할게요. 저는 문빈 컨셉, 뭐 예를 들어 뭐 정장 컨셉, 뭐 캐주얼 컨셉이 있을 거잖아요. 그 중에 이제 문빈 산하가 들어간 겁니다. 약간 하나의 장르가 된 거죠.
저는 <clears throat> 문빈 산하 단 하나뿐인 유닛.
되게, 되게 기네요.
아, 길면 안 돼요?
아, 길어도 되죠. 약간 해시태그 같은데?
네, 그래, 진짜 그냥 뭔가 대중분들이 말할 때, 아, 진짜 문빈 산하 진짜 단 하나뿐인 유닛이다. <laughs>
평소에 <laughs> 그렇게 얘기한다고? 좋은데?
아니, 진짜 하나뿐인 유닛, 그게 뭐라 해야 돼?
단하유, 단하유.
다시는 없을 유닛이다. 약간 이런 말을 듣고 싶어서, 네, 약간 이렇게 적어본 것 같습니다.
다업유. 자, 이제 관련된 이미지를 한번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짤. 자, 첫 번째 여기 위부터 할까요?
P, 접니다.
뭐야, 은우 형이야? 아, 형이요?
네. 아, 이건 정확하게 했어요. 이건 스케줄 중이었거든요. 아이돌 라디오.
아, 편한 알, 아.
근데 이제 편한 사람들이랑 있을 때는 이렇게 되고, 이제 모르는 사람들과 있을 때는 전 보통 얘기를 안 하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서질 않죠.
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보통 이렇게 가만히 있다. 자, 다음 거.
윤산하한테 고백하는 방법 짤? <laughs> 마라샹궈.
아, 이거
아, 귀엽다.
산하 씨가 한창 빠졌을 때가 있었잖아요.
네, 아, 지금도 살짝 먹고 싶긴 한데, 아, 탈이 샹궈가 좋습니다.
샹궈. 샹궈? 탕이 좋아요? 샹궈가 좋아요?
네.
근데 샹궈에다 물 부으면 탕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렇게 말하면 근데 마라샹궈 파한테 혼날걸요.
아, 정정합니다.
<laughs> 아예 맛이 달라가지고. 아, 이거는 진짜 심각한데?
왜 심각해요?
문빈 현실 남친짤, 이게 현실 남친짤이라고요?
아유, 진짜 거울샷 왜 이렇게 못 찍어?
뭐가 그렇게 웃기죠?
근데 이 비율은 진짜 우리 아빠가 찍은 것 같이 찍었는데, 아,
우리 아빠도 이렇게 찍으시는데.
어쩐지 멋있더라. <laughs> 아, 이거 압니다.
아, 돼지 새끼 삼형제네요.
<laughs> 아, 이거는 유명하죠. 네.
사실 이게 참 헷갈렸어요. 인지 부조화가 올 수밖에 없는 게, 근데 우리도 얘기하면서 아무런 위화감 못 느꼈어요.
근데 나도 들었을 때 몰랐어요.
아니 근데 이게 어감이 좀 그래서 그렇지 사실 맞는 말이에요.
네. 아, 너무 웃기네.
돼지의 새끼니까 아기 돼지인 거잖아요.
이거 맞죠, 맞죠. 네, 맞죠.
근데 다만 이제 그 제목이 이제 어린이 동화기 때문에 새끼 뭐 돼지 이런 거보다 아기 돼지가 더 어울렸던 표현이었던 걸로.
너무 웃겼죠, 그게. 네, 맞아요. 이건 진짜 너무 웃겼습니다.
이때는 저도 이제 너무 진진이 형도 있어요.
형이 둘밖에 없었나? 진진 형도 있지 않았나?
진진이 형 왜 잘랐냐? <laughs> 진진이 형 왜 잘랐어요?
아, 이거 궁금해요. 이거 똑같은 것 같아. 싱크로율이.
문빈 닮은 꼴 짤인데
어떻게 이렇게 했지?
잘 찾았네. 호랑이는 없는데요?
여기, 여기. 이 피지컬은 닮은 것 같긴 하네요. 지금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표정이 어떻게 됐어?
이렇게?
약간 헤이 헤이.
<laughs> 우와, 똑같다. 아니, 팔뚝이 무슨 진짜 호랑이만 해요.
네, 그것도 있고.
네. 야근하고 지친 아이돌의 3짤, 이게 뭐야?
이때 저희가 이제 인터뷰 들어가기 전이었을 거예요. 되게 굉장히 좀 텐션이 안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이제 그냥 이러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잠은 오고 그래서 저렇게 멍하게 있었던 것 같은데 산하 씨는 그래도 표정이 괜찮네.
저요? 저는 뭐 저도 좀 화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산하는 약간
아니, 약간 이런 느낌인데.
저는 멍 때리고 있고.
<laughs> 네, GQ KOREA 구독자 여러분, 저희가 문빈 산하 개개인으로도 그렇고 단체로 이렇게 키워드를 알아봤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요?
아, 그렇다고 합니다.
다행입니다. 저희의 공연 많이 보러 와주시고 정말 멋있는 무대 많이 준비할 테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화보도 기대해 주세요.
자, 네,
그러면 인사드리면 되나요? 네, 그럼 지금까지 산하
문빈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